여드름, 도대체 집에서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요? 사실 집에서 올바르게만 관리를 하더라도 여드름에 대한 고민을 절반 이하로 낮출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놓치고 있던 필수 홈케어 방법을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윤입니다. 여드름 때문에 속상하신 분들 많으시죠? 여드름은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경험해 본 적이 있을 정도로 매우 흔한 피부 질환인데요. 여드름은 그 자체로도 문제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드름 자국과 여드름 흉터와 같은 이 차적인 문제로 이어지기 때문에 초기부터 제대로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올바른 여드름 관리법을 모르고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흔합니다. 여드름 치료는 바로 홈케어에서 시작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병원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다 해도 홈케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료 반응이 떨어지고 재발률이 올라갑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여드름을 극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이 필수 홈케어 방법을 안내드릴 예정인데요. 평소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대다수의 사람들은 저녁에 외출 후 돌아와서는 세안을 철저히 하지만 아침 세안은 상대적으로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여드름이 잘 생기는 피부는 대개 피지 분비가 많은 편이므로 아침에 제대로 세안하지 않으면 여드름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수면 중에 쌓인 피지와 각질, 노폐물이 모공을 막아 여드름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을 조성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평소에 이불과 베개를 주기적으로 세탁하지 않으면 그 안에 먼지나 진드기 등으로 인해 피부가 쉽게 오염될 수 있습니다. 피부가 더럽다고 해서 무조건 여드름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피부 장벽이 약하고 민감한 경우라면 충분한 자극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이러한 부분까지 고려한다면 여드름 관리에 있어서 아침 세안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침 세안 시에는 단순히 물로만 세안하는 것보다 클렌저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비누 사용은 권장하지 않는데요. 비누는 강알칼리성을 가지고 있어 세정력은 강하지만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해치고 정상적인 피부 장벽의 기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 피부에서는 피부 장벽의 기능이 온전하게 유지되어야 여드름균에 대한 저항력도 강해지고 피부의 회복 능력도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저녁에 비해 아침에는 피지량과 노폐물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아침 세안 시에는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아침에도 피부가 번들거릴 정도로 유분기가 많다면 좀 더 세정력이 강한 제품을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피부 자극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면 저자극성의 효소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세안 직후에는 바로 보습제를 발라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고 이 차적인 피지 생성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습관 중 하나는 메이크업입니다. 이 대부분의 여성들이 일상적으로 메이크업을 하지만 잘못된 제품을 선택하여 사용하거나 제대로 지우지 않으면 여드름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여드름과 여드름 자국을 가리기 위해 판매되는 커버력과 밀착력이 좋은 제품들은 대체로 오일 함량이 높아 모공을 막는 경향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외출 후에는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메이크업을 깨끗이 지우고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하나 있는데요. 국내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 오백삼십구 명의 여드름 환자를 대상으로 화장품 사용과 여드름 간의 관련성을 분석한 결과 여드름 치료 경과가 좋지 않았던 환자 그룹의 색조 화장 비율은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이는 대조군보다 십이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평소 사용하는 화장품의 개수도 사 점 사 개로 대조군의 삼 점 사 개보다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죠. 뿐만 아니라 여드름 치료 반응이 나쁜 환자 그룹에서 리퀴드 타입의 파운데이션, 컨실러, 쿠션 등의 사용 비율도 상당히 높았으며 앞볼, 이마, 앞턱 등 화장이 집중되는 부위에 여드름이 더 심하게 발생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여드름을 가리기 위한 과도한 메이크업은 피해야 합니다. 리퀴드 타입보다는 파우더 타입의 제품 사용을 권장하며 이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는 성분들은 사전에 철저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메이크업 제품이 아니라 기초 화장품 선택 시에도 과도하게 오일 함량이 높은 제품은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올바른 메이크업 습관은 일관성 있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귀찮아서 가끔 생략하거나 하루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안일한 마음으로 관리를 한다면 여드름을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특히 매일마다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분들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메이크업 루틴을 설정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준수하는 것이 여드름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마나 헤어라인 주변에 여드름이 많이 발생한다면 헤어밴드 사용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특히 앞머리를 내리고 다니거나 머리카락이 길어 피부에 자주 닿는 경우 이마나 헤어라인 근처에 여드름이 올라오는 것을 쉽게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이 머리카락으로 인한 직접적인 물리적 자극은 물론 머리카락에 붙어있는 피지와 오염물질 혹은 세안제나 헤어스타일링 제품의 잔여물들이 피부의 모공을 막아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외출할 때야 멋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집에서는 가능하다면 헤어밴드를 이용해 최대한 머리카락이 피부에 닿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머리를 감거나 세안을 할 때도 이마나 헤어라인 안쪽까지 구석구석 깨끗하게 헹궈 잔여 성분들로 인한 문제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은 머리카락을 지나치게 강하게 잡아당길 정도로 헤어밴드를 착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압력이 너무 강하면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고 장기간 반복 시 영구적인 탈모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한 압력보다는 적당한 강도로 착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이 헤어밴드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게끔 앞머리를 짧게 자르거나 머리카락을 뒤로 넘긴 헤어스타일로 바꾸는 것도 좋겠죠.
여드름을 관리할 때 비싼 여드름용 화장품에는 아낌없이 투자하면서도 이 막상 여드름 약에 대한 관심은 소홀한 분들이 계신데요. 사실 이미 발생한 여드름을 가라앉힐 때는 여드름용 화장품만으로는 한계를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여드름용 화장품은 애초에 치료 목적이 아니라 관리 목적으로 개발된 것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미 생긴 여드름을 해결하고 싶다면 여드름용 화장품이 아니라 여드름 약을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평소 여드름이 잘 생기는 분들에게는 항상 상비약을 보유하고 계시라고 권장드리고 있죠. 여드름 약 처방을 위해 당장 병원에 내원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이 처방전 없이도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도 괜찮습니다. 이 대표적인 예로는 엔젤토 크림, 큐아크네 크림, 파티마 겔 등이 있는데요. 다만 이러한 제품들은 전문 의약품에 비해 효능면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시간적인 여유만 있다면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으로 구비해두는 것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전문 의약품도 여드름의 상태에 따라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주로 처방하는 것들로는 디페린 크림, 아크리프 크림, 크레오신 티 외용액, 나딕사 크림, 듀악겔, 에피듀오 겔 등이 있고요. 각각의 성분이 다른 만큼 효능 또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좁쌀 여드름인지 화농성 여드름인지 중증도가 어느 정도인지 피부 민감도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다르게 처방을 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 하에 본인의 피부 상태에 맞는 제품을 처방받아 사용하는 것이 좋겠고요. 이 각 제품들의 세부 특징 및 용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자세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 여드름이 좋아지기 위해서 집에서 꼭 지켜야 되는 필수 홈케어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집에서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절대 여드름이 좋아질 수 없습니다. 평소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세요. 물론 이 모든 여드름이 홈케어만으로 좋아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관리를 해도 잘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피부과 전문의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치료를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